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 나라와 민족을 위한 30일 기도. 나의 주인은 누구인가? 오직 주님만을 뜨겁게 사랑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대학 시절에 선교사로 부르심을 받았고 아프리카 선교사로 자신의 삶을 드리겠다고 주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청년은 선교지로 가기 전에 먼저 학자금과 마이너스 통장 등으로 지게 된 빚을 갚기 위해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는 돈을 벌어 빚을 갚으려 했지만 여동생의 결혼 비용과 부모님의 수술비로 오히려 빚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청년은 많은 시간을 맘몬에 속아 돈의 노예가 되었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헌신을 뒤로 한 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로마서는 너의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맘몬의 전략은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빚을 지게 해 하나님이 아닌 돈이 이끄는 대로 끌려다니는 맘몬의 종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기 원한다면 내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하며 돈 사랑에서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의 안정감을 재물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안정감을 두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도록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부르심을 따라 살지 않고 맘몬에 속아 돈의 노예가 되어 살았음을 회개합시다. 둘째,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과 나의 안정감을 재물에 두게 한 맘몬의 영을 대적합시다. 셋째, 재물에 대한 올바른 깨우침으로 재물이 우상임을 깨닫고 우리 삶의 주인이 바뀌도록 기도합시다. 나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선포합니다.